아, 약간 이벤트성의 시간이라고 합니다. 지금 신청곡을 받으래요. 뭐 듣고 싶어요? 비? 울고 있는 나의 모습. 아니야? 아니야? 그거 아니야? 화려한 조명 아니에요? 오케이, 비. 흐려지는 너의 뒷모습이 지나버린 풍경처럼 멀게 느껴져. 아무리 가슴을 달래도 여전히 내겐 시리도록 아팠던 사랑이여. 음, 이제 그만 놓아주려 해도 마음처럼 쉽게 되질 않잖아. 시간이 흐르고 흘러도 여전히 내겐 그리운 사람이여. 사랑했던 많은 날들이 가슴에 남은 많은 말들이 난 멀어질까 두려워 표현하지 못했던 사랑해 사랑해 나의 전부였던 너 지워갈게 하루에 하나씩. 참 많이 사랑했던 너의 모습이 내 안에 아직도 너무 많이 남아서 참아온 눈물이 소리 없이 흘러내려. 야, 아니 감사합니다. 아니 저도 이거, 이거 어떻게 알아? 혹시 너 내 팬이니? 숨기고 있던 거야? 아니?
세상에. 와, 이 노래도 어떻게 알고 있지? 아, 세상에. 그때 난 너무나 차가워서 너의 마음을 몰랐어. 세상이 무거워 늘어진 내 어깨를 따스하게 감싸주던 너를 애써 외면했어. 차가웠던, 이거 비인데? 노래 알아요? 한 번만 알려줘봐. 차가웠던 거. 오케이! 차가웠던 나란 사람이 뜨거웠던 너란 사랑을 만나 쉽게 꺼지지 않는 따스함이 되죠. 겨울마저 녹여버리지 그대의 손을 영원히 놓지 않아요 지금처럼. 슬픈 노래 라디오로 흘러빈 부르며 창밖을 보던 너 모습이 보여. 이제 너무 오랜 얘기지만 음악이 너와 어우러진 것 같아. 나에게 지금 들리는 라디오에 사랑하던 날과 같은 음악이 흘러 같은 생각을 하며 어딘가에 있을 너의 숨소리가 내게 언젠간 들리겠지. 예상할 수 없는 시간에 알 수 없는 그 어딘가에서. 고맙습니다. 자, 이제 어려운 노래 많이 했어요. 이제부터는 좀, 어, 아, 이 노래를 안 했구나. 여러분들에 대한 저의 마음을 담은 노래 뭐 할까 고민하다가 마침 여러분들이 이 노래 듣고 싶어 하셔가지고 준비한 노래가 있어요. 어떤 노래인지 들어보세요. 갈게요.
내 맘에 담았던 말 다시 순간 스치듯 내 안에 들어온 너 햇살만큼이나 따뜻했어. 너의 눈물도 웃음도 따뜻했지. 마치 이 순간이 내 마지막인 것처럼 이 모든 순간은 너야. Every day, every night 마주치는 끌림이 좋아. 나를 부르는 너의 미소가 좋아. I am your destiny. Feeling you, my heart is you. 아주 멀고 먼 시간 넘어 마치 우주에서 내게 온 것만 같은 모든 순간은 너야. 음. 날 보는 너의 눈에 떨림 말은 안 해도 나는 다 알 것 같아. 때로는 기쁘기도 하고 아프기도 한 그런 사랑이잖아. 찰나의 그 느낌으로 나를 웃게 만드는 너. 결심한 이유는 뭐야? Every day, every night 마주치는 끌림이 좋아. 나를 부르는 너의 미소가 좋아. I am your destiny. Feeling you. 네가 있는 곳으로 여행을 떠날래. 너란 신비의 우주 그 깊고 푸른 그곳으로. 나를 부르는 너의 미소가 좋아. I am your destiny. Feeling you, my heart is you. 아주 넓고 시간 넘어 마치 우주에서 내게 온 것만 같은 모든 순간은 너야, 너였어, 너였어. 음, 음. 아, 너무 행복합니다.